교섭하다 허파 뒤집어질 뻔한 게임. 음성 미지원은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요. 난이도가 제법 높은 편입니다.
갓겐.
오늘은 PSP 추억의 게임 교섭을 주제로 한 총성과 다이아몬드 게임을 리뷰해보려 합니다. 교섭 실패할 때마다 머리 딱 치는 그 게임, 깨링이와 함께 알아볼게요. 이 게임은 이천구 년 소니에서 제작한 텍스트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PSP와 피에스 비타로 플레이할 수 있으며 안드로이드 피피에스에스 피피엠유를 이용한 휴대폰으로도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교섭인 오니즈카가 다양한 사건을 접하게 되면서 범인들과 교섭해 설득해 나간다는 스토리인데요. 이 게임의 진행 방식은 교섭 상대에 대해 정보를 수집하고 교섭 상황에 맞춰 교섭 수칙을 정립해 범인을 설득하는 게임입니다. 일련의 과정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적절한 선택지를 누르는 정도이기 때문에 엔딩을 보는 것만 한다면 플레이 타임 자체는 그리 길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토리 도중 자잘한 개그와 함께 교섭 파트에서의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오에스티는 정말 일품이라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총성과 다이아몬드 장점! 장점 하나, 고퀄리티 한글화! 에스씨이케이답게 한글화의 퀄리티는 매우 고퀄리티로 어색한 부분 하나 없이 자연스럽게 게임에 집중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스토리 중간중간 나오는 개그 요소들 역시 번역이 엄청나게 잘 되어 있어서 정말 형사물 드라마 보듯이 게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 및 동료, 그리고 각각의 범인들의 성격 역시 뛰어난 한글화로 인해 스토리 집중에 크게 기여하는데요. 이 게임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겐 깔끔한 한글화에 놀라지 않을까 싶네요. 장점 둘, 볼륨 있는 오에스티. 총성과 다이아몬드는 상황에 따라 음악이 바뀝니다. 그리고 상황이 긴박하게 돌아갈 때, 그리고 교섭이 시작될 때는 음악 때문에 더 긴장감이 돌 정도인데요. 이 게임을 하다 보면 음악만 들어도 어떠한 상황인지 파악할 정도로 비중이 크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장점 셋, 간편한 게임성. 총성과 다이아몬드는 쓸데없는 움직임 및 조사 같은 활동이 전혀 없습니다. 한편의 드라마를 보듯이 편하게 스토리를 즐길 수 있으며 각종의 사건을 본인 나름대로 정보와 힌트를 유추하여 교섭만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너무 간편한 게임은 쉽게 질릴 수도 있겠지만 뛰어난 스토리와 깔끔한 한글화 번역, 그리고 간편한 게임성으로 인해 게임마저 질리지 않으니 귀찮은 걸 극도로 싫어하는 깨링이에게는 장점 중에 장점이네요. 장점 넷, 엄청난 몰입감. 이 게임은 교섭 개시가 되면 엄청난 몰입감을 자랑합니다. 스토리를 진행하며 모은 정보와 힌트로 결론을 내야 하는데 마냥 그냥 결론을 내는 게 아니라 범인의 성격과 상황에 맞게 대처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긴박함을 불러일으키는 사운드는 플레이어에게 더더욱 집중할 수 있게 만들며 범인들의 성격들이 모두 다르고 괴팍한 녀석들까지 있기 때문에 때로는 범죄자의 요구를 순순히 들어줘야 하기도 하고 강압적인 태도를 보여줘야 할 때도 있으며 또 응답을 하는 타이밍도 중요해서 너무 이르거나 너무 늦게 하면 최악의 결말로 치닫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교섭을 베스트로 끌어낼 수 있을지 고민해야 하기 때문에 교섭이 시작됨과 동시에 오는 엄청난 몰입감은 이 게임을 갓겜으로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단점을 알아볼게요. 단점 하나, 음성 미지원. 아쉽게도 캐릭 간의 음성은 단 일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좋은 스토리에 멋진 오에스티, 괜찮은 게임성으로 정말 괜찮은 게임이지만 음성 미지원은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요. 다른 부분은 남겨두더라도 교섭 개시일 때만이라도 음성이 지원되었더라면 훨씬 몰입감이 있었을 텐데 후속작이 나왔다면 분명 개선되었겠지만 그런 소식조차 없다는 게 깨링이를 슬프게 만드네요. 단점 둘, 높은 난이도. 분명 정보와 힌트로 인해 교섭을 진행했건만 결과는 교섭 실패. 에피소드가 넘어갈수록 교섭 실패 확률이 올라갈 정도로 범인들의 성향도 들쭉날쭉이라 난이도가 제법 높은 편입니다. 깨링이처럼 추리물에 취약한 플레이어라면 바로 공략집을 찾아볼 것 같은데요. 후반부 갈수록 조금만 삐끗해도 교섭 실패가 되어버리니 초보자를 위한 배려 모드가 없다는 것이 아쉬운 점이네요. 단점 셋, 호불호가 갈리는 게임성. 게임 자체가 일방향 스토리성이고 플레이어의 영향은 교섭뿐이라 추리물 게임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아무리 게임성과 장점이 많아도 이 게임을 싫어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취향이 분명히 갈리는 게임이다 보니 좀 더 다양한 취향의 플레이어들을 잡지 못하는 점을 단점으로 뽑을 수 있겠습니다. 교섭하다 허파 뒤집어질 뻔한 게임 총성과 다이아몬드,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무려 십일 년 전에 나온 게임이지만 지금 해도 충분히 재밌는 총성과 다이아몬드, 추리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직접 교섭인이 되어 범인을 설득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게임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깨링이의 이번 게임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팔 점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깨링이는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깨링깨링.